따라간다.
여긴 못하게.
어, 이거 사진 진짜 크다. 일로 와봐. 이거 장미 같아, 서준아. 이거 봐봐. 장미 같아. 장미 같아. 이거를 그냥 섞어놔. 어, 이건 뭐지? 바나나?
얘들아 이쪽으로 와봐.
가자.
하니 쭈니 한번 해. 준비.
안녕하세요.
준비 시 시작.
하니, 쭈니.
아니, 지연이,
여기 왜 왔어요?
여기는 우리가 어, 뭐 상추를 따러 왔어요.
상추 아니죠.
어, 네네네.
배추랑 무 심은 거 보러 왔죠.
근데,
배추와 무 좀 소개시켜 주세요.
네.
쭈니가 먼저 소개시켜 주세요.
네,
하니부터.
음, 아니, 이거 왜 이래.
하니는 배추를 소개시켜 주세요. 배추 몇 포기인가요?
이거는 뭐예요?
네, 무 왜 몇 포기예요?
하나, 둘, 둘, 두 개, 세 개,
하나 아니.
쭈니는 배추 소개시켜 주세요.
네 개,
배추. 배추 몇 포기?
한 폭, 한 폭, 두 폭, 세 폭, 네 폭, 네 폭.
여섯 개예요.
어, 맞아요. 배추는 몇 포기?
무는 여섯 개,
네 포기. 무는 옆에 또 있어요.
뭐? 여기 더 있어.
옆에 줄.
여기. 여기. 여기 있어. 여기 더 있어.
열 폭이에요.
물 열 포기. 저기 가면은 무 또 있어요. 다 세어가지고 오세요.
나는 그, 상추가.
가세요. 오이는 이제 끝물이고, 토마토도 거의 끝물입니다.
더 있다.
예, 여기는 무를 셀 수 있어요.
아니요?
아직 가지랑 토마토가 좀 살아있네요. 하니쭈니TV 마칠게요. 인사하세요.
하니, 쭈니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윤이 TV 해주세요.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,
빠이빠이, 안녕.
아.
알림 설정도.